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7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서 그들에게서 지팡이를 모아라. 각 종족별로 지팡이 하나씩, 각 종족마다 한 지도자에게서 하나씩, 지팡이가 12개이다. 너는 각자의 이름을 그 지팡이 위에 써라. 레위 지팡이 위에는 아론의 이름을 써라. 각 종족별로 우두머리마다 지팡이가 하나씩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반역이 지도자와 관련되어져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들은 이 정탐 이후에 이집트로 돌아가자라고 말할 때에도 새로운 지도자를 뽑자라고 그렇게 말했었고, 고라의 반역 때에도 자신들이 레위 지파에서 지도권을 잡고자 했어요. 그리고 그들의 진짜 지도자가 누구인가라고 질문했을 때에 그 지도자와 주도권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이들이 깨달아야 합니다. 진짜 지도자, 진짜 리더, 이 모든 것들을 통솔하시는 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수여하고 계시고 부여하고 계시고, 그들이 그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대로 깨달을 때까지 그들의 반역은 계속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이 12지파의 지도자들에게서 지팡이를 모으고 지도자의 이름을 쓰는 것으로 되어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원어에서 마테라고 부르는 이 단어가 이 지파로 쓰일 수도 있고 지팡이라고 그렇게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의미예요. 레위 지파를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이 지파와 관련되어져 있는 단어인 이 지팡이가 선택된 것이기도 하고, 이 지팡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어떤 권위와 관련되어져 있는 상징이기 때문에 이들의 진짜 권위가 누구에게서 오는지, 그리고 그 권위가 살아나기 위해서 누구의 선택을 받아야 하는지 이들이 명확하게 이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이 오늘 이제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 너는 그것들을 회막 안 내가 너희에게 나 자신을 알리는 곳인 그 증거궤 앞에 두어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들은 아무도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에 이 지팡이를 두고 하루를 기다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 모세밖에 없어요. 그에게 이 12개의 지팡이가 맡겨지고 증거궤 앞으로 가지고 갔을 때에 그것은 마치 그들이 증거궤 가장 깊은 곳, 거룩한 곳으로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의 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들이 당하게 될 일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 거룩한 곳 앞에서 자신들이 어떠한 판결을 받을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예상하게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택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의 지팡이에 움이 돋아날 것이다. 너희를 거역하여 불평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불만을 내가 없애고야 말겠다. 이렇게 예고를 하십니다. 다른 기적들과의 차이는 뭐냐면 이튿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각적으로 기적이 일어난 게 아니라 하루가 이제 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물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어떤 속내를 밝히기 위한 시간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들 안에 어떤 기묘한 긴장감과 기대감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거나 또 예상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경우를 상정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에 자신들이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 이제 이 기적 이후에 나타나게 되는 그들의 반응들을 살펴볼 때에 이것이 충분히 이제 생각해 봄직한 반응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이튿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필요한 시간이 아니라 이스라엘 스스로에게 필요한 시간이었고, 자기를 점검하게 되고 자기들을 증명하는 그런 시간이 이 이튿날이라고 하는 표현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모세가 증거의 장막 안으로 들어갔어요. 레위 집안 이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이 돋았을 뿐만 아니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감복숭아 열매까지 맺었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감복숭아 열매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아는 아몬드 나무입니다. 아몬드 나무는 이제 흰색 꽃이 피게 되어져 있는데, 이 흰색이라고 하는 이 색깔의 상징 자체가 이 순결함과 거룩함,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색깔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순결과 거룩함의 보증이 되어 주셔서 그것을 싹이 나게 하시고 또 열매 맺게 하시고 살아있게 만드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모세는 모든 지팡이를 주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 모두에게로 가지고 나왔어요. 이들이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죠. 각각이 자신들이 기록한 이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확인이 가능한 거였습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보았고 저마다 자신의 지팡이를 집어들게 됩니다. 자기의 이름을 확인한 것이고 이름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살아있는 지팡이는 오로지 아론의 것이고 나머지는 죽은 지팡이입니다. 결국에는 이 죽은 지팡이 그대로 있는 그 지팡이는 죽은 다른 지파들을 상징하는 것처럼 보여지게 되었을 것이고, 아론만 혼자서 살아남게 되는 어떤 그런 이미지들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가져다 놓아서 반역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도록 잘 간직해라. 너는 다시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여서 원망하지 못하게 해라. 그래야만 그들이 죽지 아니할 것이다.
여기에서 핵심적인 단어를 생각해보면 나를 거역하는 것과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금 리더를 교체하고자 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늘 언제나 그 최종적 화살의 끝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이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신뢰하지 않았고 그 지도자에 대한 이 반역과 불순종을 일으켰는데 그것이 곧 하나님께로 연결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들이 이 장면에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반복되는 말들이 얼마나 이제 강조된 표현인가를 보게 됩니다. 그들 자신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지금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반역자로서 성막 가까이에 모여 있었고 거역과 원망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들의 결과는 죽음이어야 마땅해요. 그런데 이것은 그들로 하여금 이 중재할 중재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만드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 주님의 성막에 가까이 가는 사람은 모두 죽을 터이니 우리가 이렇게 망하는 것으로 끝장이 나야 됩니까? 자기들 스스로가 이 지팡이가 어떤 의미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자신들의 권위와 그리고 자신들이 그 하나님 앞에 현존 앞에 서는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자기들의 지팡이가 메말라 있는, 죽어 있는 상태로 놓여져 있는 것으로 봐서 자신들이 마치 이 지팡이처럼 망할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된 겁니다. 이로써 이들이 지금 리더에 대한 반역처럼 보였지만 곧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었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라는 것을 자기들 스스로가 이제 인지하게 되는 순간에 이들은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에 중재해줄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이 중재자는 오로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어야 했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아론에 대한 이 레위 지파에 대한 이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이제 인정하고 수긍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이후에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어떤 임무와 의무에 대해서 그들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이야기되게 될 겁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이 지팡이의 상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막대기들은 모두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로지 아론의 지팡이, 선택받은 자의 지팡이만이 다시 살아있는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론이 살아있는 자들과 죽어있는 자들 사이로 뛰어들어가서 향로를 피우던 일을 기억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 중재자는 죽음 가운데로 들어가서 생명을 나타냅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그 죽음 가운데의 생명이시고 죽음의 상태에서 순결과 거룩함으로 다시 태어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이 죽음 속에 생명이 꽃피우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십자가 위에서 죽을 때에 하나님의 선택하신 중재자 편에 서게 되는 것이고, 그 중재자 편에 섰을 때에 죽고 메마른 뼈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리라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그 생명이 우리 안에 경험되기를 기대하고 바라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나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하여 기꺼이 죽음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 죽음의 나무를 다시 살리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능력을 여기에서 우리가 그림자처럼 발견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십자가를 붙들 때에 죽어 마땅한 우리의 존재들이 다시 살아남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